수업 시간에 산술기하 평균에 대해서 너무 후다닥 빨리 지나가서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줄게요. 일단 산술기하 평균 뭐라고 했냐면 절대 부등식이다 라고 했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먼저 선생님이 이걸 해주려고 했었어. 식의 체계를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이 식이라는 거는 일 차, 이 차식 같은 다항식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양변이 존재하는 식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 식은 구분을 할 수 있어. 두 개로 구분할 수 있는데, 양변이라는 건 좌변하고 우변이 있잖아. 좌변하고 우변 사이에 등호를 포함하면, 등호를 사용하면 그걸 등식이라고 하고, 그 좌변 우변 사이에 부등호를 사용하면 부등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등식과 부등식으로 구분하는 건 심플하다. 근데 등식은 배웠는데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등식이 있어요. 미지수가 있고 이 미지수의 이 식을 참이 되게 하는 어떤 값이 존재해. 그런 거 방정식이라고 했었어요. 그 다음에 이 값이 항상 언제나 어떤 값을 넣어도 이 방정식, 이 식은 참이 되는 거야. 그런 식을 항등식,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이다, 항상 참이 되는 식이다 해서 항등식이라고 했었어요. 그럼 이 부등식도 구분을 할 건데 어떻게 구분할 거냐면, 우리가 풀이했던, 그동안 풀이했던 일 차 부등식이나 이 차 부등식 같은 것은 조건 부등식이라고 해요. 이것도 해가 존재하는 부등식인 거죠. 그 다음에 언제나 성립하는, 항상 성립하는, 등식에서 항등식이랑 비슷한 스타일의 부등식이 절대부등식이라고 해요. 절대부등식. 그래서 방정식과 조건부등식이 좀 비슷한 느낌으로 해를 찾는 거고, 항등식과 절대부등식이 비슷한 느낌으로 언제나 성립하는 방정식과 부등식이 돼요. 이 산술기하 평균은 절대부등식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언제나 성립하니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었고, 왜 그렇게 되는지 산술기하 평균 공식이 있었잖아. 그 공식이 어떻게 생겨먹었었냐면, A가 양수고 B가 양수일 때 두 양수에 대해서 A와 B의 합을 구해요. 그것이 뭐 이상이냐? 이 루트 에이비 이상이다 라는 게 성립했던 게 이 산술기하 평균이었고요. 등호가 성립할 때의 조건이 뭐였냐면, 등호가 성립할 때는 A와 B가 어떨 때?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이거에 대한 증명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되니까 그 증명 과정 한번 체크하고 대표 문제 하나씩 다 풀어줄 거야. 절대로 그냥 그 이 공식만 알고서는 그냥 그대로 적용하기 힘드니까 일단 증명 과정을 볼게요. 여기 증명 과정에서 사용되는 성질이 하나 있는데 많이 했던 거, 실수라는 놈의 성질. 이 실수는 제곱했을 때 영 이상이다 라는 성질을 갖고 있었잖아. 그래서 이 성질을 이용해서 증명해요. 그럼 이 성질을 이용할 거야. 일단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이 어떤 것에 대한 평균인지, 어떤 평균인지를 소개해줬었어요. 그래서 산술평균을 식으로 작성한다면 A와 양수, B는 양수입니다. 이분의 A 플러스 B가 산술평균, 그리고 기하평균이 뭐였냐면 루트 에이비였는데 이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언제나 같거나 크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걸 증명하는 걸 실수에 대한 성질로 증명할 거고요. 그 다음 조건은 꼭 필요해요. A와 B는 양수일 때라는 조건 꼭 필요해요. 그럼 이거 증명할 거야. 어떻게 증명할 거냐면 이 루트 에이비라는 놈을 이항을 시킬 거예요. 이 놈을 이렇게 좌변으로 이항시킬 거고, 그럼 좌변으로 이항시켰어요. 분수꼴 뭔가 불편해. 그래서 양변에 이를 곱해서 나타냅니다. 이항도 하고요. 이를 곱해서 나타낼 거예요. 이항했죠. 그러면 A 플러스 B 이항에서 이를 곱했어요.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는 영 이상이다 라고 될 수 있고, 이놈들 잘 보시면 인수분해가 가능해. 우리가 실수 범위에서만 인수분해하는 거, 그러니까 복소수 범위 내에서 인수분해하는 걸 생각해보면 여기 A를 이렇게 표현해볼게. 루트 A의 제곱으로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를 가운데다가 놔버릴 거고, 뒤에다가 B를 루트 B의 제곱으로 생각을 해보면 너무 인수분해 되는 식이잖아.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는데 뭘로 돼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전체 제곱꼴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인수분해 했더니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 어? A 양수고요. B 양수예요. 그러면 이들은 각각 그것들의 제곱근이고 양수의 제곱근 둘 다 실수잖아. 즉, 이 괄호 안에 있는 식이 실수가 되고요. 실수는 제곱해서 영 이상이 되므로 그래서 이 식은 성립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부등식을 하나 만들어냈어요. 언제나 써먹을 수 있는데 단 A와 B 이 두 수는 모두 양수여야 하고 등호가 어떨 때 성립한다 했어? 둘이 같을 때 성립한다 했는데 왜? 같으면 어떻게 되는데? 루트 A와 루트 B는 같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영이 되므로 제곱했을 때 영이 되겠죠. 그래서 등호는 A와 B가 같을 때 성립한다는 거. 이게 산술기하 평균에 대한 증명 과정이었고, 그럼 저걸 적용하는 문제, 대표 유형 문제들을 좀 하나씩 풀어볼게요. 일단 공식을 갖고 그 다음 한 문제 한 문제 좀 찬찬히 접근을 해보자면, 대표 문제 일단 기본형 볼게요. 삼백구십구 번인데 삼백구십구 번 보시면 문제에서 뭐래요? 일단 두 양수 엑스와이다 라고 해서 엑스와이가 양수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조건들이 주어져 있어요. 가 조건은 x 플러스 y가 사일 때 엑스와이의 최대값, 그게 바로 a다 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나 조건에 의하면 x와 y의 곱이 삼일 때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의 최소값은 b다 라고 했어. 선생님, 이거 절대부등식 이 산술기하 평균 얘기해주면서 이 얘기를 하나 썼었는데, 자, 이건 어떤 걸 구할 때 사용되냐라고 했었냐면, 자, 보세요. 합이 있어. 합이 어쩌고 이상이니까 이 값이 바로 이 합의 최소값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거는 두 수의 합의 최소값을 구할 때도 써먹을 수 있고요. 두 양수의. 그 다음에 이 곱이 우변에 나와 있잖아. 그럼 이 식의 a 플러스 b 값이 주어졌다라고 하면은 이 곱에 대한 부등식을 만들 수 있고 이 곱은 얼마 이하다라고 해서 표현할 수 있어요. 즉, 곱의 최대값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 합의 최소값 또는 곱의 최대값을 구할 때 주로 이용합니다. 그럼 이제, 이제 좀 최대 최소에 대한 거 나올 때 확장을 시켜야 돼. 그동안 배웠던 최대 최소에 대한 관련된 그런 관련된 문제들은 항상 우리가 어떻게 풀었었냐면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이용했었어요. 그래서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로 풀이하는 방법. 최대값 최소값 찾을 수 있으니까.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배우는 거 수, 공통수학 이를 배우면서 우리 산술기하 평균이라는 절대부등식을 배웠죠. 그래서 이 산술기하 평균에 대한 걸로 최대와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로 영역이 확장됐어요. 최대 최소 구하는 방법이. 그러면 삼백구십구 번에 보시면 일단 가부터 찾아볼게요. 가부터 x 플러스 y가 사라고 해서 문제에서 나왔다. 어? 산술기하 평균의 a, b 자리에다가 x 플러스 y를 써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x 플러스 y는 얼마 이상이냐면 이 루트 xy 이상이다 라고 했어. 여기다가 수를 대입해보면 x 플러스 y가 사라고 했으니까 사는 이 루트 xy 이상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고, 어 그럼 루트 xy의 범위가 나옵니다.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나오죠. 어 그러면 xy의 범위도 나오잖아. 양변을 제곱한다면 xy는 사 이하다 라고 해서 나오게 되고, 그럼 즉 이 a라는 놈은 뭐가 돼요? 최대값이 사가 되니까 사네요.
그 다음에 x 곱하기 y는 삼이다. 나 조건을 한번 활용해보면, 나 조건을 활용해보면 x 곱하기 y가 삼인데 문제에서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의 최대, 최소값을 물어봤어요. 합의 최소값이죠. 그러면 여기 x, y 자리를 삼 엑스랑 사 와이로 넣어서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로 식을 만드는 거야. 둘 다 양수니까 가능하죠. 삼 엑스 사 와이 양수니까. 그러면 이 루트 여기 근호 안에 삼 엑스 곱하기 사 와이가 들어가게 돼요. 그럼 이 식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가 나오고 우변은 수를 대입해서 좀 계산을 해볼게. 여기 근호 안만 잘 보시면, 근호 안에 보시면 삼 엑스 곱하기 사 와이니까 십이 엑스와이야. 근데 엑스와이가 문제에서 얼마라고 나왔냐면 삼이라고 나왔어요. 즉 근호 안이 얼마가 돼요? 삼십육이 됩니다. 그러면 루트 삼십육이니까 육이 될 테고 앞에 이 곱해져 있죠. 이 곱하기 육 해서 십이가 나와요. 즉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십이 이상이라는 거네. 그러면 이 최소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십이가 되는 거지. 그럼 문제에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면 십육이라고 해서 구해줄 수 있다는 거. 이게 삼백구십구 번 같이 기본적으로 사용해 볼 수 있는 방법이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산술기하 평균을 이대로 그냥 보이는 대로만 계산할 게 아니라 좀 변형해서 문제들이 나와요. 그래서 사백삼 번으로 넘어가시면 사백삼 번에 양수 엑스와이가 나와져 있고요. 이런 거 반드시 언급되어 있어야 돼요. 이 부등식이 사용되려면. 어, 사백삼 번 좀 잠깐 볼게요. 어떻게 생겼냐면 사백삼 번에 x 플러스 y분의 사 곱하기 사 와이 플러스 x분의 일인데 하나는 분자에 있고 하나는 분모에 있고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곱의 최소값을 물었다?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을 사용할 수 있는 데는 어떨 때라고 했냐면 합의 최소값이랑 곱의 최대값을 구할 때 사용, 이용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곱으로 나와 있어. 이걸 합으로 표현하는 방법은 되게 단순. 전개를 해주면 돼요. 그러면 주어진 식을 전개해서 나타내보면 전개할 때 당연히 분배 법칙 사용해서 나타내야 돼요. 사 엑스와이 나오고 어? 요놈 봐라. x 더하기 x분의 일 약분이 돼요. 일. 어? 요놈도 봐라. y분의 사랑 사 와이랑 약분이 돼요. 십육. 그 다음에 y분의 사랑 x분의 일을 곱하면 엑스와이분의 사라는 놈이 나와.
우리 그러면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해주면 돼. 얘들아 보시면 지금 사 엑스와이라는 놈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엑스와이분의 사라는 놈이 나와 있고 십칠이 나왔단 말이야. 자, 산술기하 평균 단순하게 저렇게만 써먹지 않고 이렇게 써먹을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 a 플러스 b에다가 얼마를 더해. 그러면 좌변에 그만큼 더한 거를 우변에도 똑같이 이렇게 더하면 성립하겠지. 양변에 같은 수를 더했으니까. 또는 얼마를 빼. 그러면 양변에, 우변에도 똑같은 수를 빼면 이것도 성립한다는 말이야. 즉, 이 십육하고 이를 더한 이십칠은 뒤에 달아놓을 거예요. 여기다 달아놓을 거예요. 우리는 뭘 가지고 여기 선 부등식을 만들 거냐면 사 엑스와이랑 엑스와이분의 사를 가지고 만드는 거야. 그러면 사 엑스와이 플러스 엑스와이분의 사 플러스 십칠이란 말이야. 어떻게 하라고? 요 놈들 둘을 가지고 우리가 만들 거라고. x랑 y는 어차피 xy 값은 양수기 때문에. 그러면 우변이 어떻게 되냐면 이 루트, 자 여기 주어진 자리에 이 두 수가 들어가는 거잖아. 사 엑스와이 곱하기 엑스와이분의 사가 들어가고, 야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헷갈리면 안 돼요. 여기 우리가 장식을 하나 달았어. 좌변에 십칠이라는 놈을 달았어요. 그래서 우변에도 똑같이 이렇게 십칠을 달아줘야 돼. 그러면 한번 계산해볼게. 근호 안에 있는 거 약분이 가능하고 사와 사가 곱해져서 루트 십육, 즉 사가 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이랑 곱하면 팔이 되고 팔 플러스 십칠이 된다. 즉 계산하면 이십오가 됩니다. 어떻게 된 거야? 이 주어진 식의 값이 이십오 이상이다 라고 했으니까 최소값을 구하면 바로 이십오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최소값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사백팔 번 수업 시간에 같이 풀었는데 우리 한번 찬찬히 이 산술기하 평균 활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지금 그거는 문제의 답이 오류가 나 있어요. 사백팔 번은 양수 A, B에 대하여 A 플러스 B가 사일 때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의 최소값. 아, 가능. 이거 무조건 가능. 그치? 합의 최소값을 물어본 거니까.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요? 지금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한번 우리가 단위분수로 형태로 나오고 분모 문자가 다르면 통분시켜주잖아요. 통분을 한번 시켜볼게요. 어우, A와 B의 곱으로 분모를 만들고 A 플러스 B가 된다. 근데 문제에서 A 플러스 B가 사랜다. 즉 에이비분의 사라는 것이 나오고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주면 돼요. 이거의 최소값. 어? 에이비분의 사가 최소가 돼야 돼? 에이비분의 사가 최소가 돼야 돼? 에이비분의 사가 최소가 돼야 돼, 얘들아.
그렇다는 거는 분자는 어차피 고정돼서 사란 말이야. 그러면 분모 저 새끼가 어떻게 돼야 돼요? 분모가 이걸 두 똑같이 써가지고 좀 그렇네. 분모가 커지면 되겠다. 곱의 최대값을 이용하는 것이 나오지. 그래서 우리가 A 곱하기 B가 최대가 된다를 활용할 거고, 문제에 주어진 값이 A 플러스 B가 사라는 게 있으니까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 활용하면 이런 형태로 만들어져서 이 곱의 최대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산해보면 A 플러스 B가 사랜다. 사 이상이 돼요. 누가? 이 루트 에이비가. 양변에 이로 나눠보면 루트 에이비는 이 이하가 되고, 어, 에이비 값을 최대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에이비는 사 이하가 돼. 그렇다고 답을 사라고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뭐냐면 분모에 해당하는 요 놈이 최대사라는 거야. 그럼 우리가 구하려는 이 식의 최소값은 에이비분의 사잖아. 근데 얘가 사가 될 때 이 값이 최소가 된다고요. 즉, 이 최소값은 일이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사가 아닙니다. 헷갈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사백십일 번으로 넘어갈게요. 사백십일 번. 어우, 분수로 나왔는데 겁나 이상하게 생겼어. 우리 이런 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아이디어만 던져주면 너희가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사백십일 번에요. x가 양수일 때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구분의 x의 최대값을 구하란다. 야, 얘들아 아무리 생각해도 봐봐, 봐봐. 지금 저 x 너무나 없애고 싶잖아. 그래서 이렇게 할 거예요. 이 식에서 분모와 분자의 똑같은 수를 나눠주면, 즉 x로 나눠주면 상관없겠지. 이런 거지. 자, 사분의 육이 있습니다. 이 사분의 육이 좀 큰 거 같아서 싫어. 그래서 분모와 분자를 이로 나눴어. 이분의 삼으로 나타냈어. 이렇게 해도 이 값에는 전혀 위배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처럼 분모와 분자를 x로 나눌 건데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영이 아닌 수로 나눠야 되는데 마침 양수예요. x는 영이 아니라는 건 너무 확정이지. 그래서 분모와 분자를 x로 나눈 걸 사용할 거야. 아니, 나눠버려 볼게. 그러면 이거 나눠버려 보면 어떻게 되냐면 분모 x로 나누면요. x 플러스 이 플러스 x분의 구가 되고 분자 어떻게 돼? 일이 되지. 그럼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 이것의 최대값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 이놈이 최대가 돼야 돼요. 아까랑 비슷한 내용 아닌가? 이게 최대가 되려면 당연히 어떻게 돼야 되냐면 분모 x 플러스 이 플러스 x분의 구가 최소가 되어야 하잖아. 최소.
그러면 또 합의 최소값을 물어보는 산술기하 평균 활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최소가 된대. 장식 달려있는 거야. 여기서 A, B에 뭘 집어넣어줘야 되나라고 되게 궁금해하지 말고 상수항 그냥 뒤에 달아놓는 장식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x랑 x분의 구. 보통 이렇게 분, 하나는 문자가 하나 분자에 있으면 분모에 있는 걸로 해야 근호 안에 이제 기하평균을 표현할 때 약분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둘을 가지고 우리가 할 건데 x 양수고요. x분의 구도 양수입니다. 그러므로 x 플러스 x분의 구 끝이 아니라 여기 이가 더해져 있지. 플러스 이는 얼마 이상이냐면 이 루트 x 곱하기 x분의 구 끝 아니야? 플러스 이. 양, 좌변에 이를 더했으니 우변에도 이를 더하는 거죠. 그럼 이 최소값 구할 수 있겠다. 계산만 헷갈리지 않고 잘만 하면 됩니다. 약분이 돼서 이 곱하기 삼, 육 플러스 이니까 팔이라고 해서 이렇게 최대값이 이 분모의 최소가 나오게 되고 분모는 최소 팔인 거야. 답을 팔로 쓰면 틀립니다. 왜? 분모가 팔인 거지 이 값이 팔인 건 아니잖아. 이 식은 어떻게 생겨먹었냐면 요렇게 생겨먹었단 말이야. 분모가 최소 팔이라는 거지. 이 전체적인 값을 나타내려면 분모 팔인 거, 즉 팔분의 일로 표현해야 이게 바로 이 최대값이 된다는 거. 그다음에 이제 사백십오 번으로 갈게요. 사백십오 번까지 해봐서 산술기하 평균 나머지 문제들은 직접 풀어보도록 연습을 해봐. 지금 풀었던 유형들을 베이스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아이디어를 좀 얻어서 해봅시다. 사백십오 번을 보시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대요. 아우 불편해요. 이렇게 쓰면. 어 이거는 생각할 게 있다? 그냥 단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그때의, 최소일 때의 x값을 구해야 돼. 그래야지 m 곱하기 n을 구할 수 있잖아요. 자, 일단 우리 산술기하 평균이라는 저 절대부등식을 써먹으려면 여기에 대입해야 될 수들이 다 양수여야 하는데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양수라는 걸 확인, 확실하게 확신할 수 없어. 그래서 이 부등식부터 수정을 해줄게요. x의 범위를 수정해 줄 거예요. 어떻게 수정을 할 거냐면 양변에 일을 더해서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 x 플러스 일이 양수야. 그냥 x는 양수가 아닐 수도 있고요. x 플러스 일이라는 놈이 양수예요. 이걸 써먹어야 돼. x 플러스 일이라는 식으로 만들어서 써먹어야 돼요. 그러면 저 주어진 식의 값을 볼게요. x 더하기 x 플러스 일분의 사인데, 자, 이걸 단순히 a로 놓고 b로 놓으면 안 됩니다. a가 양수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x가 양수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수정할 거야.
x 플러스 일로 맞춰줄 거예요. 그래야 이 기하평균 루트 안에서 약분이 되겠지. x 플러스 일분의 사라고 만들어줄 건데, 얘들 이렇게 하면은 원래식이랑 다르지. 일이라는 게 더 추가로 생겼잖아요. 뒤에다가 무슨 짓을 하냐면 마이너스 일을 해줘요. 요렇게. 그럼 식 이렇게 변형해서 이 두 값을 가지고, 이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을 만들어서 해줄 거라고. 일은 달아놓은 거지, 이 마이너스 일은. 그러면 x 플러스 일 양수입니다. x 플러스 일분의 사 양수입니다. 마이너스 일이 추가됐어. 마이너스 일 뒤에 추가. 마이너스 일 추가. 그 다음에 이 루트, 자, 근호 안에 저 두 개의 식이 들어가면 돼요. x 플러스 일과 x 플러스 일분의 사가 들어가고 끝이 아니다. 챙겨줘야 될 거. 좌변에 있던 마이너스 일 우변에도 똑같이 챙겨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겠네. 자, 우변 한번 계산해보자. 약분이 돼요. x 플러스 일이라는 수가 약분이 되고요. 근호 안에 루트 사가 남으니까 사가 되겠지, 이 전체적인 값이. 빼기 일 해야 돼. 삼입니다. 삼. 어? 최소값 m은 찾았다. m은 삼이다. m은 삼이다. 자, 근데 이걸로 찾아서 끝이 아니라 그때의 x값도 찾으래. 즉, 이 식이 삼이 되려면 그때는 얼마가 돼야 되냐라는 거잖아. 이거 생각해봐, 생각해봐, 생각해봐. 최소값이 삼이래. 저 앞에서 산술기하 평균에서 등호는 어떨 때 성립한다고 했냐면 두 식이 같을 때 성립한다고 했잖아. 그러면 이것도 뭐랑 뭐가 같을 때 성립하는 거야? 이 x 플러스 일과 x 플러스 일분의 사 둘이 같을 때 이 등호가 성립해서 삼이 최소값으로 나오는 거죠. 그러면 x 플러스 일과 x 플러스 일분의 사가 같을 때래요. 그러면 x 플러스 일은 x 플러스 일분의 사. 자, 이걸 만족시키는 x값을 찾으면 그게 바로 n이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양변에 x 플러스 일을 곱해볼게요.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사고, 물론 전, 전개해도 되지만 항상 완전 제곱식 상수 이렇게 나오면 그냥 바로 제곱근으로 계산해주라 했어. x 플러스 일이요. 그러면 풀마 이가 돼요. 그치? 제곱해서 사니까. x값 구할 수 있어요. 뭐랑 뭐가 나오나 일단. 일단 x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x는 플러스 이항에서, 그러니까 플러스 이일 때 x는 일이 되고, 또는 또는 x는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돼. 근데 둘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해야 되냐면 이 절대부등식을 써먹을 수 있는 조건을 생각해야 돼요. 양수라고 했고 심지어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고 문제 맨 위에 언급이 돼 있었어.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그러므로 x는 일이 되겠죠. 즉 그때 x값 n은 일이다. 그럼 문제에서 m 곱하기 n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삼으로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대표유형 하나씩 풀어줬는데 이 대표유형 풀이 과정을 토대로 너희가 남은 문제들도 한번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까지 해서 부등식 마무리하고 함수 단원으로 좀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주간 테스트는 일단 집합으로 먼저 낼 겁니다.